괜찮아요. 근데 점심 먹어야지. <laughs> 네. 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 안 먹어도 돼.
가져갈 때 먹어. 가져가. 아니, 주시는데.
<laughs> 저 가방 안에 들고 차고 가요?
가방 안에 얘 들고 와.
가방 안에 넣어줘요.
아.
<laughs> 과자까지 주신다.
그래.
막 웬만한 것들은 다 자꾸 자꾸 없애야 돼.
주시는데 생각해가지고.
있는 것들은 없애야 돼. 지금 쌓여 있어, 10,000원.
지금 먹을 게 많아.
바깥에서 한 박스 더 사올 걸 그랬다. 뭐야? 누가 며느리 삼는다고? <laughs>
어? 호양 오네, 씨발.
노란 신발. 두 번, 아니, 10,000원에.
우리 쌀밥에 고깃국 먹는다.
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재밌다, 진짜. 아, 저 안 먹을래요.
나는 두 개 줘.
삼촌이 먹는 걸 거부하시노.
이거 두 개 줘요.
<laughs>
저기 부산 신평이.
가방 안에 넣어놨어요. <laughs> 아이리스님.
아, 저 새끼 딱 치고 오네, 저거. 야, 오늘은 내가 이놈을 오늘 심판하리라. 이놈을. 이놈을 오늘은 심판하리라. 이 자식. 이놈을 심판하리라.
이거 다 안 돌아가네. 배치기 한번 하셔야지.
나온나?
<laughs>
나온나? 이거 협박이다, 이거. 폭행이다.
이런, 네가 이러면 좀 부킹하려고 그러는 거지.
폭행이다. 빨리 나온나? 나온나? 고발한다.
고발해. 내가 고발할 게 많겠냐.
나온나?
네가 고발할 게 많겠냐.
고발해라.
그래.
나온나? 지나가는 사람한테 일하지 말고.
뭘 지나가, 내가.
지나가고 있잖아.
지나가라고.
말리시.
아니, 자식이 맨날 돼지 새끼들.
그만.
새끼가. 아이, 돼지 새끼.
전문인데.